내 정보를 따르라고.
아, 왜 포기하는 거야?
가망이 없음. 적팀 같음.
아, 이걸.
제가 말했죠. 가망이 없다고.
초코티백 스튜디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펄이네? 어? 경쟁에 펄이 있었네. 안 있었네? 그러면은 개코도 되지 않나?
오. 얘들아 말리면 안 돼.
공격 시작 지점에 적 발견.
미안하다, 말렸다.
어?
얘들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Z10. 아, 인버십. 잡을만하다.
오, 씨.
괜찮아.
개 무섭네 그냥.
예.
아, 씨브레.
진짜 발로 하기 싫다.
안돼 안돼.
좋다.
한 명만 달라고, 한 명만. 씨. 두 명이 오고 있네.
시끄럽댔지.
역총 발견. 스파이크 설치.
날아라.
시작이다. 연막 투하.
내 친구가 해체 중이야.
장전 중.
잘했어.
이번에 무조건 A야. 내가 알아. 내가 안다고. 응? 나 핵이야. 내 다 보여.
지역시야 확보.
오, A네. 오케이, A네.
씨, 그걸 누가 뭐라 근데. <laughs> 개웃기네 진짜 저거. 아씨, 또 뒤질 뻔했네.
아, 뭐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얘들아, 좀 어디 가니?
날아라 기절봇. Surprise, motherfucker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있었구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날아가. 저기 누가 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쓸어버려 폭파봇.
레이나 어디 갔었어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난 있을 거라고 믿고서 줬었는데.
다 내 때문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도 문제 없어.
Good.
다 나 때문이야.
아, 뭐야, 왜 바로 뒤에 있어? 야, 잡아줘야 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마이너스 80, 마이너스 80.
어이, 어이.
어이.
내 정보를 따르라고.
아, 왜 포기하는 거야?
껌이지.
야, 해체한다, 해체한다.
아, 이걸.
B 가죠 이대로. 이대로
저기야.
예, 예,
B 가죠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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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아, A, A, B 가자고요?
B가 뭐.
B 가자. B설이 B설 가서.
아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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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아, 잘못 말했어. 아, 뭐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산 시작이다. 처치.
스파이크를 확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GG.
아깝네. 리나, 보여줘요.
30초 남았습니다.
시야를 훔쳐주지.
까비.
수비팀 승리.
잘했어. 그래도 마지막에 우왕좌왕 한 거만 빼면 잘했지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